난 누르지 마세요.
아, 색깔이 그렇구나.
이거
만지 여기 만지지나.
네.
이거 한국산이 아니고 저 저 저 저 다른 나라 사람.
자, 지금 감시 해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배에 뭔가 있습니다. 이게 뭔지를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
그냥 배우고
자, 감시 고통을 없애기 위해서. 자,
숫달러가 대가리.
죄송합니다.
몇 번 지기네.
야, 이게 돌도 아니고 이게 뭔지를 모르겠습니다. 일단 꺼내 보겠습니다. 보십시오.
와,
지금 배에 이게 들어있습니다. 이게 뭡니까?
뭐 비닐봉지 뭐 드는 거 이거?
아닌데요.
자, 뱃속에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있는데 이게 뭐지요? 이게 허판인가?
살 잘라봐.
허판가? 간, 간 있고, 네? 이게 알집, 알집도 아닌 것 같고.
알집이 그리 크나?
어. 일단 이 뱃속에 이게 들어있습니다. 이게. 자, 이 반 쪼개 보겠습니다. 뭔지. 이게 도대체 뭐지? 딱딱하지요?
물렁물렁한데. 돼지, 돼지 또 그거 고기처럼 그런데.
이게 뭐지, 과연? 냄새 한번 맡아볼까? 어, 비린내 나는데. 하여튼 감시 몸에 이게 나왔습니다.
아니, 안에, 이것도 뭐 이게, 이 내장이 보기 영 안 싱싱한데.
한번 쭉 내장도 꺼내 보겠습니다. 와, 이 여기도 있네.
그래, 이상하다, 이거.
이 사람으로 치면 어, 알집이 있네. 이게 뭐지?
일종의 암 같은 거 아닌가, 이거?
그 위, 위는
사람으로 따지면.
위도, 위도 있어요. 요 위도 있고, 내장도 있고, 장, 대창도 있고, 다 있어. 요 알집 있고, 간 있고, 허파, 허파도 있고, 싹 다 있어요.
있는데 보니까, 안에 보니까, 안에가
이게 뭐지?
한 개 쫓겨나 던져버려.
이것도 다른 고기보다는 좀, 좀, 속이 좀 이상한데.
자, 이게, 이게 뭐지요? 아시는 분 댓글 좀 남겨주세요. 자, 해부 마치겠습니다.
그 몰라고.
아니, 이거 먹으면 안 되죠.
그래. 뭐, 안 해도.
예, 이거, 이거 많이.
그래. 이거 아무.